2019 서울 모터쇼가 29일 개막합니다. 지속가능, connected, 모빌리티라는 세 가지 주제로 자동차 업체들의 한판 승부가 이뤄질 예정인데요. 특히 7대의 신차가 세계 최초로 공개됩니다. 사전 프레스데이 현장에 정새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2019 서울 모터쇼가 본격 시작됐습니다. 올해로 12회째를 맞은 이번 모터쇼에는 총 20곳의 완성차 브랜드가 참가해 역대 최대인 270대의 차량이 전시되는데요. 특히 39종의 신차 공개를 앞둬 올해 자동차 시장의 판도를 읽을 예고편이 될 전망입니다. 먼저 현대자동차는 플레이 현대를 주제로 총 16대를 전시합니다. 최근 공개한 신형 쏘나타의 1.6 터보와 하이브리드 모델을 처음으로 공개했는데요. 이외에도 고성능 N 브랜드 4종을 전시했습니다. 기아자동차는 브랜드의 미래를 알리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에 따라 컨셉트카 모하비 마스터피스와 SP 시그니처, 크로스오버 전기 컨셉트카 이매진 바이 기아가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쏘나타 모델 중에서 중요한 모델이고요. 아무래도 가장 효율성을 강조한 모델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이브리드 본연의 어떤 그런 효율성, 그런 것들을 강조를 많이 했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solar roof 패널이라든가 고객들이 편하게 많은 그 거리를 가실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 좀 중점을 뒀습니다.
수입차들의 신차 대결도 이어졌습니다. 지난해 판매량 7만 대를 돌파한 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는 혁신은 멈추지 않는다를 주제로 아시아 최초 4종의 신차를 공개했는데요. 더 뉴 A클래스 세단과 최초의 프리미엄 SUV 더 뉴 GLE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도요타는 고급 브랜드 렉서스의 신차 UX를 앞세웠습니다. 특히 렉서스는 UX의 GAC 플랫폼을 처음 적용해 소형 SUV 시장 공략에 나섭니다.
최근에 그 SUV에 대한 인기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UX 같은 경우는 이런 컴팩트 SUV 속에서도 하이브리드는 프리미엄 하이브리드는 UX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서울모터쇼를 통해서 프리미엄 하이브리드 UX, 특히 이제 컴팩트 SUV 시장에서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편 혼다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내세웠습니다. 새롭게 출시되는 시빅 스포츠와 함께 혼다의 iMMD 원리를 직접 체험하는 공간을 마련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혼다코리아는 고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2020년까지 전 판매 차종의 혼다 센싱을 기본 적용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출시한 시빅 스포츠를 포함해 어코드 터보, 터보 스포츠 하이브리드와 CR-V 파일럿 오디세이 등의 혼다 센싱을 기본 탑재했으며 현재 판매 차량의 95% 이상의 혼다 센싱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2019 서울 모터쇼는 다음 달 7일까지 열흘간 이어집니다. 일산 킨텍스에서 팍스경제TV 정새미입니다.